기상! 오늘은 쇼미더바디를 보러 일산 킨텍스에 갈 겁니다. 일산 킨텍스를 처음 가보는데 저희 집에서 이렇게 먼지 몰랐어요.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려서 잘 도착했습니다. 근데 여기 꼬기다 부스가 있더라고요.
안녕하십니까.
근데 이렇게 싹 둘러보는데 파나타 머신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안 써본 것들 한번 써봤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안, 안 되는데요?
아, 된다 된다. 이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아니 근데 이거 생각보다 묵직하네요. 이십 킬로그램 한 장 꼈는데. 아무튼 다른 부스들도 좀 둘러보던 와중에 에이치딕스에서 행사를 하길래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팔백 점을 넘기니까 가방을 공짜로 주더라고요.
게이득.
그리고 꼬기다 부스에서도 사진 한 번씩 찍었습니다. 와, 근데 티비에서 제가 나오더라고요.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아, 근데 여기 앉아서 밥 먹고 있었는데 되게 많이 인사해 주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물병도 공짜로 받고 이준명님도 보고 관리는 하고 살자님도 보고 김민수님도 봤습니다.
그리고 김민수님도 빡빡이 아저씨야.
이제 쇼미더바디 무대를 보러 왔는데요. 와, 지피티님이 살 정말 많이 뺐더라고요. 와, 그리고 짱쟁님 볼륨감이 와, <laughs> 권영님은 날아다니시더라고요. 와, 근데 이때 레알 소름 돋았습니다. 그리고 아모띠님을 보는 순간 아, 이건 그냥 우승이다. 그리고 이중명님 등을 보니까 와, 미쳤더라고요. 그리고 말왕님 퍼포먼스가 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결과는 말왕형님 채널에서.